안녕하세요. 베로티비의 베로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바로 사녹에서 존버하기, 존버하기 때문에, 존버하기였는데 바로 존버하기를 취소했습니다. 왜냐, 뒤에 제가 빡겜을 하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밖에 너무 시끄러워서 문을 잠그고 오겠습니다. 그 사이에 저는 빠르게 내렸고, 그렇게 해서 짤파밍을 한 다음에 존버를 할 생각이었어, 생각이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는 사람이 많았고, 그래서 사람을 죽이기 위해 짤파밍을 한 것입니다. 짤파밍을 하기 위해 집 안으로 들어갔고, 에이, 그 쉽게 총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을 먹은 뒤에 엄청난 파밍을 하고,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저기에 사람이 한 명 내려 여기, 안, 여기 안에 들어갈 것 같은 저는 그 사실을 뻥이었습니다. 발소리가 들렸는데 베로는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사람한테 도망갈 기회를 주었고, 그래서 저는 일 킬 할 자를 한 명 잃었습니다. 총소리가 들려서 총소리 쪽으로 가려고 했던, 했습니다. 이배율이 나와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여기 털었나 싶어가지고 아직 안 턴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을 죽이기 위해 바로 달려갔어요. 사람이 제 앞에 있을 거라고 생각한 저는, 저는 빠른 대처를 하기 위해 바로 사람을 잡으러 갔습니다. 사람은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갔습니다. 총소리 쪽으로 가고, 음, 그런데 제가 죽을까봐 안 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들어갔습니다. 용기를 내어 도, 들어갔고, 여기서 저는 엄청난 총을 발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을 발견하여 저기 사람이 있을 곳이었습니다. 사람이 있었고 거기서 사람을 죽이기 위해 총을 쐈습니다. 진짜 너무 더러웠습니다. 너무 더럽기에 저는 너무 슬퍼했습니다. 걔는, 걔는 저 나무 뒤에 있을 거라고 추측을 하고 저는 이제 돌 뒤로 갈 겁니다.
이제 용, 용기 들여 좀 잡으려고 그 순간 사람이 옆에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사람이 나타난 저는 그 사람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아, 개구리.
오! 저는 죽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침착하게, 아주 침착하게 상황을 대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용기 있게 총을 쐈고, 총을 쐈고, 총을 쐈습니다. 거기에 사람이 있을 줄 알았던 베로는 정말 멍청하게, 정말 멍청하게도 예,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너무 슬퍼했습니다. 하지만 슬퍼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 종소리가 났기 때문입니다. 저기 사람이 있었고 저기 사람이 도망갔습니다. 사람은 제 위치를 아는 것 같고 저는 그 사람을 잡기 위해, 잡기 위해 갔습니다. 그 사람은 돌 위 뒤에 숨었고 저는 바로 킬을 해버렸습니다. 일본 사람이, 일본 사람이 죽어서 더 기분이 좋았어요. 네, 좋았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았던 저는 컨디션이 너무 좋았습니다. 배그할 때마다 킬을 너무 많이 해서 정말 컨디션이 죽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컨디션을 더 업하기 위해 자기장 아닌 줄로 몰랐습니다. 그래서 자기장 안으로 가고 싶었지만 자기장 안을 모르던 저였습니다. 자기장이 오고 있다는 것도 모르는 베로는 다시 갈 사람을 잡으려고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자기장 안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또, 또 총소리가 나는 것 같은 것 때문에 사람이 오면 무빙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던 중에 총소리가 나길 바랬습니다. 제 소원이 이루어질 때까지 저는 달리고 달리고 마침내 총소리가 나와버렸습니다. 저는 그 사람을 잡기 위해, 죽이기 위해 달려갔습니다. 저기 사람이 있는 걸 발견하고 저는 쐈습니다. 탕, 한 발, 두 발, 두 발 만에 죽었습니다.
와, 개꿀맛인데?
이게 바로 저희 에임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사람이 약간을 쐈으니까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파밍하러 바로, 저는 바로 순간이동을 안 했습니다. 나와라. 저는 저길로 가볼게요. 나와라. 얍!
얍.
이렇게 쉽게 순간이동을 할 수 있었고 바로 파밍을 하기 위해 빠르게 파밍하려고 큐비즈를 얻었습니다. 큐비즈가 안 좋은 건 알고 있었지만 큐비즈를 얻었습니다. 뭐 큐비즈 잘하는 사람도 있긴 한데 저는 못합니다. 큐비즈 못하지만 총은 다른 걸 했어야 하기 때문에 베리를 쥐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기서 존버를 할까 생각하던 중 총소리가 또 나기 시작합니다. 전 그래서 그 총소리로 가기 위해 저는 킬을 못할 줄 알았다는 것이 거기에서 사람을 기다렸는데 사람은 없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다시 가려고 하던 순간 저기서 다시 존버할 거라 생각을 다시 하고 가려던 순간 보급을 만나게 됩니다. 저는 정말 행운 당하고 그래서 너무 좋아합니다. 거기에 어그가 있었던 것 같은 거 저는 제 예상이 사람이 있길래 잡았습니다.
헤드샷.
헤드샷으로 잡았습니다. 근데 어그가 진짜 맞을지 저는 궁금하던 저는 열어봤는데 진짜 어그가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아, 걔는 아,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또 제 옆에 사람이 있었고 저는 침착하게 사람들을 다 처치하기 시작합니다. 침착하게, 침착해, 침착하게, 침착하게 가고 침착하게 가면서 저는 침착하게 죽어버렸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그러면 굿나잇.